안녕하세요. 코인 시장의 다양한 정보를 전달해드려 여러분들의 코인 투자에 힘이 되어주는 채널 코인 활력소입니다. 정보 전달해드리기 전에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 저희가 무료로 운영 소통방인 카톡방과 텔레그램 링크가 있습니다. 코인에 대해 나홀로 고민하지 마시고 다양한 의견 나누시며 정보 교류하셔서 꼭 성투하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드디어 길고 길었던 연휴의 마지막 날입니다. 아마 저희 영상 시청하시는 구독자분들은 분명 좋은 시간을 보냈으리라 생각하는데 몇몇 분들은 조금 더 쉬는 분들이 계시겠지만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기 전 오늘 하루쯤은 연휴 때 사용했던 에너지를 충분히 보충하는 시간을 가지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들고 있어 오늘 하루 충분한 휴식을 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다시 일상으로 복귀하시기 전에 얼마 전 해킹 사고와 더불어 계속된 시장의 약세와 방해에도 불구하고 꾸준히 좋은 전망들이 나오고 있는 트론에 대해 브리핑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브리핑 드릴 소식은 첫 번째, 테더에서 트론 네트워크 유동성을 위해 10억 달러 규모의 USDT boost를 승인했다는 소식, 두 번째, 북한 해킹 그룹에서 트론의 새로운 고려를 전했다는 소식, 세 번째, 트론이 SEC의 법적인 분쟁에도 불구하고 긍정적인 반응과 가능성을 보이고 있다는 소식, 이렇게 세 가지 소식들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테더에서 트론 네트워크 유동성을 위해 10억 달러 규모의 USDT boost를 승인했습니다. 내용을 알아보자면 트론 네트워크의 유동성을 지원하고 강화하기 위한 본격적인 움직임을 고려하여 주요 스테이블코인 제공업체인 테더는 10억 달러 USDT를 승인했습니다. 테더와 트론 간의 이 같은 중요한 협력은 암호화폐 환경을 재정비할 것으로 예상되는데 이번 승인으로 인해 트론 네트워크와 방대한 암호화폐 산업 및 전세계 투자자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 논의하고 있으며 이 같은 독점적이고 매력적인 여정에 참석하여 대규모 유동성 유입이 어떻게 디지털 통화 환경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킬지 현재 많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현재 시장에서 가장 인기 있고 영향력 있는 스테이블 코인 중 하나로 여겨지는 테더는 트론 네트워크 내 유동성을 향상시키기 위해 10억 달러 상당의 놀라운 USD 토큰을 할당하기로 결정했고 10억 상당의 USD 토큰을 트론 네트워크에 추가하면 유동성과 생태계 전체에 중요한 영향을 미치게 되면서 엄청난 양의 USDT가 트론에 추가되기 때문에 금융세계에서 아주 중요한 유동성을 자랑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트론 투자자들은 트론 시장에서 더 많은 유동성을 기대할 수 있으며 다양한 혁신적인 사용 사례도 강화될 것이기 때문에 모든 트론 생태계에 엄청난 촉진을 불러일으키고 많은 프로젝트와 개발자를 새롭게 끌어들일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테더가 10억 달러 상당의 USD 토큰을 트론에게 할당하는 것은 암호화폐 환경을 새롭게 재정의하며 유동성이 높을수록 안정성과 접근성 및 거래가 증가하기 때문에 트론 사용자에게 효율적인 경험을 제공하고 잠재적으로 추가 블록체인 프로젝트를 유치할 수 있는 새로운 세계를 열어줄 것으로 기대되어 트론 생태계와 미래가 더욱더 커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북한 해킹 그룹으로 알려진 라자루스 그룹에서 코인엑스 해킹 이후 1억 3,700만 TRX로 트론의 고래로 전환했다는 소식입니다. 내용을 알아보자면 북한이 지원하는 라자루스 그룹은 1,163만 달러로 66번째로 큰 트론 보유자로 그들은 암호화폐로 4,580만 달러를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는데 주로 비트코인과 스테이블 코인을 가지며 북한의 미사일 프로그램에 자금을 지원한 것으로 의심되는 6월과 7월에 거의 2억 달러를 훔쳤습니다. 블록체인 데이터에 따르면 북한과 연계된 해킹 집단인 라자루스 그룹이 새로운 트론 고래로 떠올랐으며 코인엑스 거래소 해킹으로 5,500만 달러의 손실을 입혔고 1,163만 달러 상당의 1억 3,700만 개 이상의 TRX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핵심은 이 해킹 그룹의 배후는 북한의 라자루스 그룹이며 이 그룹이 해킹한 자금을 왜 트론으로 변경했는지 의문이지만 그만큼 트론의 유동성과 보안이 탄탄하다는 걸 알 수 있으며 최근 테더에서의 지원 소식과 더불어 많은 사용자들이 사용하는 플랫폼이기 때문에 선택한 것으로 볼 수 있는데 과연 이번에 발생한 사건들로 인해 트론의 생태계 발전이 더욱 활성화될지 많은 기대가 쏠리고 있어 앞으로 트론의 방향성을 유의 깊게 살펴봐야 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트론의 TRX가 법적인 문제에도 불구하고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내용을 알아보자면 트론의 설립자 저스틴 선과 SEC가 계속된 법적 분쟁이 계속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트론의 가격은 긍정적인 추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암호화폐 시장을 강타한 약세 정서에도 불구하고 트론은 규제 압력의 영향을 거의 받지를 않았는데 SEC가 저스틴 선 상대로 소송을 제기한 이유는 적절한 등록 없이 투자자에게 TRX 토큰을 제공하여 미국 증권 규정을 위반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트론은 현재 SEC와의 싸움에서 저스틴 선과 법무팀은 시간을 더 달라고 요청한 상태이며 이 같은 요청이 승인되며 일정이 연장된 상황인데 트론 재단은 지난 4월 큰 변화를 겪으며 싱가포르에서 활력을 되찾는 중이고 리플과 SEC와의 싸움과 관련해 트론도 어느 정도 관련이 있어 리플이 유리한 입지를 가지고 있는 지금 트론에게도 유리한 상황이기 때문에 SEC가 제기한 소송이 트론에게도 큰 문제 없이 잘 해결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트론의 가치는 점점 더 높아질 것으로 예상되는 소식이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 전해드린 트론의 최근 소식들을 정리해드리자면, 첫 번째, 테더에서 트론 네트워크를 위해 10억 달러 규모의 USDT 승인하면서 트론 생태계 안으로 신규 프로젝트와 엄청난 자금들이 유입될 것으로 기대된다는 소식. 두 번째, 북한 해킹 그룹인 라자루스 그룹에서 최근 코인엑스 거래소 해킹 이후 트론을 대량으로 매수하며 새로운 고래로 떠오르며 그만큼 트론의 유동성이 탄탄하다는 걸 알 수 있는 소식. 세 번째, 트론이 SEC의 법적 분쟁을 이어가고 있지만 이 소송에 대해 큰 문제는 없어 보이며 트론의 가치는 날이 갈수록 점점 더 높아질 것이라는 소식. 이렇게 세 가지 소식들을 전해드리는데 기존 트론 투자자분들이나 새롭게 진입하신 분들 계신다면 오늘 전해드린 소식들 잘 참고하셔서 도움되시기 바라며, 저희 채널 방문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들 마지막 연휴인 오늘도 즐겁게 휴식하며 연휴의 마무리를 잘 보내시라는 말씀을 끝으로 금일 브리핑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트론에 대한 최근 소식들 알아봤는데요. 저희 채널 영상도 영상이지만 이 같은 트론에 대한 정보와 이슈를 잘 몰라서 투자하기 힘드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고정댓글 링크에 들어오시면 트론을 비롯한 여러 코인들의 정보와 시황들을 일체유료 정보료 없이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 공유가 가능하기 때문에 부담 없이 자유롭게 정보 공유를 하시면서 조금이나마 도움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